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자, 한 빼놓고 모두 대결집, 보수 대결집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만 한동훈은 빼자는 당원 게시판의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 소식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소식을 전하기 앞서서 강신업TV 구독자 아니신 분께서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한 빼놓고 모두 결집. 그만큼 한동훈이가 상당히 미운 털이 박혔네요. 한동훈이 지금 말이죠, 총구를 돌리긴 했어요. 이 여당 쪽으로, 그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 쪽으로 총구를 막 쏴대가지고서 말이죠. 그 정말 얼마나 많은 이 국민들의, 이 당원들의, 그리고 또 이 보수 유튜브들의 공격을 받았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뒤늦게 철이 들었나요? 이 총구를 야당 쪽으로 돌리긴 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도 믿을 수 없다. 한번 배신은 영원한 배신자다. 유승민 못 받느냐, 김무성 못 받느냐, 이준석이 못 받느냐라는 얘기가 들면서 이 한동훈이도 사실은 살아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온 얘기가 한동훈 빼놓고 보수 대결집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시아투데이에서도 말이죠, 윤 대통령의 보수 대결집에 당정 힘을 모으자. 아, 여러분 추경호는 말이죠, 일관되게 정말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당에서도 말이죠, 김태흠 충남도지사, 그 다음에 홍준표 대구시장 전부 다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도 말이죠, 옛날하고 많이 달라졌어요. 옛날에는 기름장어 같았는데 지금은 말이죠, 확실하게 윤석열 대통령을 돕고자 발벗고 나서고 있습니다. 거기다 원희룡은 또 어떻습니까? 명태균이가 되지도 않는 말 하는 거, 이거에 대해서 딱딱 짚으면서 무슨 너 때문에 뭐 용산으로 뭐 청와대 집무실을 옮기느냐, 되지도 않는 소리 하지 마라. 미리 그것은 공약으로 나와 있던 거야. 딱딱 짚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보수 인사들, 보수 정치인들이 결집하고 있고요. 광화문이 대겨 결집하고 있습니다. 어, 유튜브들도 말이죠, 전부 다 지금 결집하고 있습니다. 조금 빠져나가 있는 애들, 아직은 말이죠, 조금 저기 한빠라고 하는 애들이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만은, 니들 그렇게 하면 한동훈 빼놓고 보수 대결 집한다. 한동훈만 낙동강 오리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요. 그래 여러 신문들도 말이죠, 지금 보수 대결집에 대해서 자세하게 지금 적시를 하고 사설을 싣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도 정신 못 차린 저 조중동은 아직까지도 좀 애매모호합니다만은 지금은 조중동의 시대만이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 지금 보수 매체들이 많습니다. 더 퍼블릭도 있고 아시아투데이도 있고, 뭐 걔들만큼 그렇게 유명하거나 영향력을 갖고 있지는 못하더라도 그래도 여러 이제 언론들이 말이죠, 그야말로 보수 대결집을 지금 시도하고 있고 보수 대결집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거기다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유튜브들은 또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 유튜브들이 사실은 말이죠, 방향을 트는데 상당한 성과를 거뒀어요.
그야말로 한동훈이가 그렇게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고 김건희 여사를 갖다가 공격하고 우리 보수 진영을 갖다가 공격하고 그야말로 흙탕물 튕길 때 그때 정말 이 방어벽 역할을 확실하게 친 사람은 바로 이 유튜브들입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보수 대결집이 일어나고 있다는 현상 너무나 중요한 것인데요. 하나씩 봅시다. 일단은 말이죠. 이 보수 대결집이 일어나게 된 이유는 쟤들이 계속해서 이재명을 방탄하고자, 이재명을 지키고자 여러 이 언론사, 시민단체, 대학교 등등을 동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저것들이 좌파를 총동원하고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웬 갑자기 대학 교수 몇 놈들이 나와가지고 튀어나와가지고서 무슨 성명을 발표한다면서 윤석열 대통령은 퇴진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아니, 그만한 사유가 있을 때는 이해가 가요. 예를 들어서 이승만 대통령 삼 일오 부정선거, 이승만 대통령이 그 전에 아무리 정치를 잘했다 하더라도 삼 일오 부정선거는 용서할 수 없는 거잖아요. 물론 이승만 대통령의 직접적인 잘못은 아니라 하더라도 이기붕이를 갖다가 앉혀가지고서 그런 어떤 잘못을, 그런 사달을 일으킨 것은 이승만의 잘못이니까 그거는 이해가 간다 이거예요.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뭘 잘못했다고 탄핵하라는 겁니까? 뭘 잘못했다고 퇴진하라는 겁니까? 저번에 저 교수님들이 얘기하는 거, 교수놈들이 얘기하는 걸 한번 보니까 뭘 얘기하냐면 전쟁을 갖다가 일으키려고 획책하고 있대. 윤석열 대통령이 전쟁광이라서 바깥에서 우리를 쳐들어오도록 유도하고 있대. 그런 어떤 되지도 않는 얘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뭐 친일 행각을 하고 있대. 그 다음에 뭐 미국에 굴종하고 있어가지고서 윤석열 갖고는 안 된대. 그런 것이 말이 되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교수 놈들, 좌파, 이거 지식인 같지도 않은 지식인들이 자기들이 스스로 지식인이라고 말하는 놈들, 요 놈들을 동원하고 있잖아요. 또 요번에 사십삼 개 좌파 시민단체들이 몰려나가가지고 민주노총을 비롯해가지고서 또 장애 집회를 하지 않았습니까? 요 시민단체 놈들, 요걸 또 동원하고 있잖아요. 여기다가 민주당이 뭘 동원하고 있습니까? 이재명이 뭘 동원하고 있어요? 민주당 국회의원, 민주당 당협위원장, 민주당 당직자, 민주당 당원들까지도 동원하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마음에도 없는, 되지도 않는 무슨 무죄 서명 탄원서, 이게 말이 됩니까? 무죄인지 유죄인지 그 서명하는 사람이 어떻게 압니까? 판사가 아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 이재명과 민주당은 총동원령을 내렸단 말이야. 다시 말해서 이 누른밥까지도 말이죠. 우리가 그 박박 긁어가지고 누른밥 만들듯이 이 지금 말이죠. 박박박박 다 긁어가지고 마른 행주까지도 짜가지고서 어떻게든지 긁어 모아가지고서 요걸 가지고서 야, 이재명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는데 감히 이재명에 대해서 유죄를 때릴 거야? 저런 일이 있으니까 오히려 반사적으로 우리 보수 대결집이 지금 성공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말이죠. 한동훈 때문에 보수가 많이 분열됐었어요. 이 한동훈 때문에 잘못하면 두 쪽 날 뻔했어요. 그렇잖아요. 또 많은 사람들이 한동훈에 대한 기대를 걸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이 황태자라고 그러니까 또 뭐 젊은 어떤 정치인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한동훈 쪽으로 많이 갔잖아요. 이 한동훈으로 간 많은 사람들이 윤석열을 갖다가 욕하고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보수가 한동훈파 윤석열파로 잘못하면 분열될 뻔했다고요. 그런데 한동훈 저 새끼가 아니구나, 저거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이제 아는 거야. 그래서 한동훈으로 갔던 사람들이 다 돌아왔어요. 지금 한동훈을 저기 응원하는 놈들은 전부 다 좌파예요. 좌파 놈들이 우파인 척하고 우의장 우파가 돼가지고 한동훈을 응원하는 거예요. 진짜 우파는 한동훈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거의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보수 대결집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좌파들의 저 이재명 구하기 대결집에 우리가 아, 반발로 저놈들을 갖다가 우리가 그야말로 격퇴하기 위해서 보수 대결집이 일어났다. 그 다음에 한동훈이 하는 꼴을 보니까 한동훈한테 맡겨놨다가는 그나마 죽쓰게 생겼다. 저들은 막 쳐들어오고 있는데, 이재명 파들은 막 쳐들어오고 있는데 우리 안에서 내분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윤석열 정권을 지키고 그리고 어떻게 정권을 재창출하고 그리고 우리 자유민주를 지킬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위기감 때문에 보수 대결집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수가 대결집하고 있습니다. 정치인들, 보수 정치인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 지금 유력한 보수 정치인들이 다 결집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중에서 눈에 띄는 것은 김문수입니다. 김문수의 행보야말로 우리 보수의 결집을 시키는데 굉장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심지어 김문수는 말이죠, 보수 대결집을 위해서 한동훈마저도 끌어안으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김문수도 한동훈을 끌어안으면 안 된다는 것을 이제 아마 아셨을 텐데, 어쨌든 보수 대결집을 위해서 오로지 총구를 갖다 밖으로 돌리고 이재명한테 돌리고 오로지 저 좌파를 무찌르는데 총구를 돌리고 있는 김문수 잘하고 있고요. 오세훈도 과거와는 달리 과거에는 기름장어 그 냄새가 많이 났는데 지금 확실하게 윤석열 대통령 편에 서가지고 윤석열 정권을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오세훈도 지금은 괜찮아요. 안철수는 이제 침묵하는 것으로, 얘는 침묵만 해주면 돼. 떠들지만 않으면 돼. 이준석이는 어디 도망가가지고 없으니까 쟤는 우리 보수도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보수인 척하니까 쟤도 어쨌든 보수 대결집에 방해는 안 하고 있습니다. 이 안철수하고 이준석이는 도움은 안 되지만 방해는 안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홍준표는 어쨌든 간에 뭐 지금 뭐 속마음은 어떤지 몰라도 겉으로 볼 때는 윤석열의 아주 강한 우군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동훈 까고 또 좌파 까고 말이죠. 어, 또 탄핵 또 당할래? 라고 하면서 제이의 탄핵을 당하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새로운 쥐떼 새끼들이 지랄하고 있는데 이 쥐떼들 그러지 말아라라고, 이 새로운 쥐떼는 뭐 친한계를 얘기하는 거지만 어쨌든 간에 보수 대결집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보수 대결집에 진짜 또 힘을 쏟고 있는 것은 전광훈 목사죠. 전광훈 목사가 이끄는 또 광화문 이 집회, 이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이 집회 때문에 말이죠, 이재명 집회를 해도 빛이 안 나는 거야. 만약에 광화문 집회가 없다면 이재명 집회 몇 명만 모여도 우와 많이 모였네, 다 이재명 지지하네 그럴 텐데, 광화문 집회가 딱 있으니까 해가 있는데 달이 무슨 빛을 내겠습니까? 그래서 광화문 집회가 갖는 영향력, 보수 대결집회 이것도 엄청나다. 설사 거기 나가서 연설을 하고 거기 나가서 응원을 하다, 하든 안 하든 뭐 나가서 하면 좋겠지만 꼭 나가야 되는 게 아니라 그것이 존재한다는 이유로, 그 존재한다는 이유로 보수 대결집에 상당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동훈 빼고 보수 대결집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물론 한동훈은 이제 잠자코 있으니까 일단은 말이죠, 잠자코 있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고개를 또 들면 그때는 뭐 그냥 뽕망치로 탕 치면 되는 것이고, 어쨌든 보수 대결집 환영합니다. 좋습니다. 이대로 쭉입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